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지켜드릴게요.
하지만 이젠 제 겁니다.
뭐야?
어, 겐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죽여줘! 아!
그,
발키리 슈트 가동.
어, 랭가님이다.
네, 외박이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laughs>
절 믿으세요.
이제 곧 제대할 때 되지 않았나?
브리기테.
아니야.
그래?
한 남았어.
아, 진짜?
어, 루시우.
루시 어디 계세요?
아, 진짜 보기 잘하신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트레가.
치료를 시작할게요.
그래, 그래.
유!
제가 왔어요.
아, 레킹볼 뭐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해킹당했다.
뜰 것 같은데?
제가 지켜드릴게요. 브리기테.
어, 잘 가.
아,
절 믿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와,
찍찍찍.
아,
어, 안 본 사이에 죽어 있어.
어.
아! 아! 아!
영웅 죽지 않아요.
아이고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뺐다 갈까요?
썼는데.
치유의 물결 가동. 적을 쫓아주세요.
안녕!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나 미친.
어? 아, 영혼이 바깥에 있어.
<laughs> 정원이 바뀌지.
아, 그래. 벌레 같아.
죽여. 나이스.
어, 뭐야.
어!
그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뒤에 겐지.
도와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
공격력 증폭. 제가 곁에 있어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어, 아, 떴다. 뒤에, 니 뒤에.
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핫! 오.
당신이 필요합니다.
으,
우리 호흡이 잘 맞는군요. 공격력 증가.
으, 으.
어. 오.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이거 진짜 무섭다.
아, 그 맵이다. 어, 취하셨어요?
아,
<laughs>
공격력 증폭.
아이영.
안녕하세요.
입은 모습으로 보니까 너무 어색해요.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와가 코코로와 오니노 코코로.
강화 중. 제가 지켜드리죠.
나이트.
제가 여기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파라 어딨어? 저기 있구나.
공격력 증폭.
어!
예. 어이구, 감사합니다.
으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전 소중하니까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점령 중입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laughs> 겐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또 트레가.
제가 돌봐드리죠.
어, 뒤에 리퍼도 있어요.
절 믿으세요.
아, 예.
아!
오.
엣?
우리 다시 싸워요.
어디서?
치유의 물결, 가동.
오!
적이 절 공격해요.
아, 멜시 또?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잘.
있어?
아이고야.
하, 하.
아직 당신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잠깐만.
왜?
뒤에 레킹볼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공격력 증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렉,
나 불 붙었어. 공을 닦고
어, 뭐야?
와, <laughs> 미친.
그리고 공격력 증폭. 다시 가볼까?
아, 뭐야?
와. 뒤로 레킹볼 가요?
제 보살펴드리죠.
야, 어디야?
또, 또.
엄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강화 중.
또.
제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어, 뭐야.
와라. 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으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멜시 죽었네.
어, 안에 레킹볼이 들어가 있는데? <laughs> 레킹볼 우물 안에 들어가 있는데?
현대의학의 힘이란
위에서 봐보세요. 레킹볼 안에 들어가 있어.
좀, 빼면 좀.
감사합니다.
아이고.
충전 중이에요.
아이고.
아, 너무 멀리서.
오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그랬담.
아, 뭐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엄호해주세요.
아우, 아파. 아,
아, 이게.
뒤에 정크. 오.
오, 마이너스.
글로벌 인싸 게임.
와.
오.
소금.
와우.
오, 오.
뭐야, 이게.